얘는 헬로키티 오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한교동이라는 친구고요. 이거는 치이카와 약간 파우치처럼 쓸 수 있는 키링인데 일본에서 사왔고, 이거는 명동 다이소에서 산 인어 마이멜로디 키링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저기 저 친구가 만들어준 키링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새로 나와가지고 뽑은 그 캐릭캐릭 체인지 그, 그 중에서 다이아라는 캐릭터의 키링이고, 요거는 이제 마이멜로디 키링이고요. 이거는 생일 선물로 친구한테 받았던 버터샵 토끼 키링이고, 이거는 그 아이돌 굿즈인데 이렇게 고구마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캐릭터가 나옵니다. 이거는 그 연예인 키링이라서 라인 프렌즈 샵 가가지고 샀고요. 요거는 그 국제전자센터 <laughs> 가면은 가챠 기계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거기서 하나 뽑았고, 이거는 헬로키티 전시회 가서 직접 산 거고, 이거 일본 교토 키디랜드 가서 샀고, 이거 명동 다이소에서 샀습니다. 이 치이카와 캐릭터가 셋이, 세 명이서 같이 주로 주연 돼가지고 나오는데, 그거를 이제 제가 하나씩 사가지고 친구들한테 약간 그 캐릭터 성격에 맞게 하나씩 줬는데, 네, 준 키링이고요. 저는 그래서 얘가 되게 굉장히 잘 울고 <laughs> 그런 캐릭터여서 저는 이거를 갖고 친한 동기 언니한테는 약간 좀 현명한 캐릭터, 그 하치와레란 되게 현명하고 어른스러운 애가 있는데 그거를 주고, 이제 다른 말 되게 안 듣는 토끼 우사기라는 캐릭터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좀 말 안 듣는 친구한테 하나씩 줬습니다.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걸고 여기다가 더 추가를 계속 해가는 식인 것 같아요. 키링은 나의 추억이다. 막 길 가다가 산 것도 있지만 선물 받은 것도 있고 그 사게 된 계기가 또 있으니까 약간 키링 하나하나에 제 이야기가 다 남, 담겨 있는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우선 이거는 제주 기념품 말 모양 키링이고요.
이거는 전투기 에프 삼십오 그려져 있는 키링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해리포터 주인, 해리포터에 나오는, 어, 주인공 중에 한 명입니다. 아, 사실 제가 달고 있는 게, 어, 이거 빼고는 이 두 개는 선물을 받은 거여서 잘은 모르지만 이건 아마 공군 기지에서 샀고 <laughs> 이거는 기념품 샵에서 샀을 것입니다. 아, 이거는 이모가 제주도를 가셨다가, 어, 주신 것인데 이모가 사람은 서울로 말은 제주로 가야 된다고 고등학교 때 입시 준비할 때 이모가 서울로 대학교 가라고 주신 거고, 그다음에 이거는, 어, 이게 영어가 써있거든요. 근데 이게 전투기 조종사분들이 그 전투기 운전하기 전에, 어, 이렇게 놓, 놔두고 딱, 어, 이렇게 비행기 뜰 때 이걸 뺀다고 해요. 그래서 아빠가, 어, 네가 꿈을 이루고 사회로 나갔을 때, 어, 이거를 그 학교에 두고 가라고 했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 원래 그 학교에 놓고 오라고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아직 저는 대학교에서 꿈을 이루고 그 다음에 이 학교에 <laughs> 놓고 갈 예정입니다. 어, 저는 그냥, 어, 그냥 받으면 다는 편이고 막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, 않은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키링은 저의 <laughs> 행운의 부적이다. 그냥 이제 선물 받은 것에 그런 과정과 의미가 담겨가지고 이제 저도 인생을 좀 더 열심히 또 저의 목표를 향해서 좀 더 달려가고자 하는 그런 욕심이 이걸 볼 때마다 생기는 것 같아서 저를 지켜주는 것 같아요.
어, 너무 감동인데요?
<laughs>
어, 일단 이거 한국외대 키링 이거는 원래는 새내기 배움터에서 나눠주는 그 키링이거든요. 근데 달고 다니다가 같이 달려있던 부가 떨어져서 <laughs> 좀 외롭게 띠만 달고 다녔는데 방학 때 길 걷다가 찾길에 <laughs> 떨어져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오리너구리가 떨어져 있길래. 그래서 아, 그 부, 떨어진 부가 대신에 얘를 데려다 준 건 아닐까 하는 좋은 생각을 가지면서 주워서 빨아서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. <laughs> 뭔가 학교 다니면서 처음 겪은 일이라서 재밌어서 달고 다니고 있어요. 어, 그날 그날 따로 막 하는 건 아닌데 가방마다 다른 종류로 달아놔서 이 가방 말고 옆으로 매는 크로스백 같은 거에는 다이소에서 산 무슨 파인애플 인형인가? 그걸 달고 다니고 있어요. 약간 이 키링에 한정해서는 약간 새 친구다? 왜냐면은 되게 운 좋게 그것도 갑작스럽게 만난 거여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새 학기가 돼서 옆자리에 앉은 친구랑 우연히 친해졌는데 계속 학기가 끝나서도 이 친분이 이어져가는? 그래서 키링이 별거 아니어도 오랜 시간 같이 있으면 정이 드는 것 같아요.
어, 이거는 일단 선물로 받은 건데 제가 평소 너구리 관련 캐릭터 좋아해서 네, 너구리 키링입니다. 핑크색. 어, 저는 둘 다 제가 좋아하는 가수랑 관련된 거긴 한데 제가 제일 <laughs> 좋아하는 가수가 호랑이를 좋아해서 호랑이 인형 달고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어, 뭐지, 그 팝업 같은 거 했을 때 가서 얻었던 키링 단 거. 이런 인형이나 이런 키링들은 그냥 제가 좋아하는 가수가 키링 같은 거 팔면은 그런 굿즈들 사는 거에서 사는 것 같고, 어, 그리고 또 제 친구 중에 키링 만드는 거 취미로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있어서 이런 거 핸드폰에 다는 키링 이런 것도 만들고 했, 이거 만들어서 주면은 달고 했었어요.
음. 그 저는 가방이 아무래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키링을 여러 개 사놓고 그 가방마다 좀 어울리는 키링을 달아놓고 다니는 편이에요. 다 다르게. 네.
음, 저도 약간 그런 식으로 달거나 아니면은 그날의 기분이나 뭔가 기념일 같은 게 있다 하면은 또 저는 이게 가수랑 관련이 된 거다 보니까 뭔가 콘서트 보러 간다 하면은 그때 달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다르게 하는 것 같아요.
나의 취향과 개성? 아무래도 키링을 선물 받아도 그 주로 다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나 뭔가 어쨌든 가방에 달고 다닌다는 것 자체가 되게 잘 보여지는 그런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저의 약간 취향이나 이런 개성을 공유하는 느낌이어서.
딱 정의 내리기 좀 어려운데 저도 그 이렇게 핸드폰이나 이런 데 가방에다 들- 달고 다닌다는 게 어쨌든 남들에게 잘 보이라고 달고 다니는 거잖아요.
음.
이런 것들을 내가 좋아한다는 걸 표현하는 거잖아요. 또 다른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
이건 뽑기에서 뽑은 거고, 이건 일본 패밀리마트에서 현장 구매한 거고, 일본 당근 같은 데서 산 그 에코백 같은 거, 오므라이스 인형. 거의 다 산리오. 이 타마고치 모양의 키링들이 많이 들어요. 아, 귀여웠어요. 원래 실바니안이나 약간 귀여운 거 모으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나에게 키링은 힐링.
어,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픽사 캐릭터 설리반인데요. 다이소에 아주 귀여운 아이가 있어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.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야구 배트랑 야구 장갑, 야구공 키링은 제 친구가 제가 야구를 좋아하는 걸 알고 저에게 깜짝 선물을 해줬습니다. 그 괴물의 세계에서 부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부에 대한, 어, 애정과 정을 보여주는 영화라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. 설리반이 비록 덩치가 크고 조금 처음에 봤을 때 무서울진 몰라도 참 마음은 따뜻한 캐릭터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많이 좋아합니다. 가방이 여러 개여서 키링 자체는 많진 않은데 키링 자체를 가방에 옮기는 편입니다. 어, 키링은 나의 아이덴티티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것과 저의 정체성과 가치관을 담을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신을 뽐내는, 어, 하나의 수단으로서 아주 마음에 든다, 마음에 듭니다. <laughs>